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로 나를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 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맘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창세기 2장 20절부터 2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담이 모든 가축과 공중의 새와 들의 모든 짐승에게 이름을 주니라. 아담이 돕는 배필이 없으므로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니 잠들매 그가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고 살로 대신 채우시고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에게서 취하신 그 갈빗대로 여자를 만드시고 그를 아담에게로 이끌어 오시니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담과 그의 아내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설명절 수요 가정예배 함께 하시는 우리 모든 가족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에덴의 축복을 누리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인도하여 에덴을 만드셨습니다. 에덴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최초의 가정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가정 에덴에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행복이 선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도 가정이라는 에덴을 주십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축복과 삶의 진정한 행복을 누리는 우리 온 가족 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에 가정이란 곳은 참 신비한 곳입니다. 호텔방처럼 좋은 집이 아니어도 또 좋은 침대가 없어도 마음 편히 단잠을 잘 수 있는 곳이 있다면 가정입니다. 또 맛있는 음식과 진수성찬이 없어도 서로 웃으면서 행복한 식사를 할 수 있는 곳, 그곳이 가정인 것이지요. 값비싼 선물을 주고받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내 아내가 최고인 줄로 알면 그것이 선물입니다. 내 남편이 가장 소중하고 우리 자녀가 보물인 줄 알고 살아가는 곳, 그게 가정의 축복이 선포되는 신비의 공동체입니다. 나를 소중히 여겨주는 가족이 있기에 최고의 만족을 누릴 수 있는 곳, 그게 가정이라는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공동체인 것이지요. 그러나 축복의 가정, 행복의 가정이 거저 얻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결혼만 했다고 해서 덜컥 행복이 찾아온 것은 아니란 말씀이지요. 창세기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에덴을 통해 주시는 진정한 축복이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가정에도 하나님 이런 에덴의 축복을 주시옵소서 구하는 시간, 그런 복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에덴 같은 가정의 축복은 무엇일까요? 먼저 하나님이 주인 되시는 그런 축복입니다. 에덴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곳이지요. 아담과 하와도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에덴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란 것이지요. 이처럼 우리의 가정도 하나님이 주권자이심을 선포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주권자이심을 선포하는 시간, 그것을 그래서 예배라고 말합니다. 가정의 예배를 세우는 것, 그것은 행복을 세우는 것입니다. 가정의 예배를 세우는 것, 그것은 주님의 축복을 이어받는 시간입니다. 예배가 바로 설 때에 우리 가정의 질서도 바로 세워지고, 예배가 바로 세워질 때에 하나님의 축복도 우리 가정에 넘쳐나는 줄로 믿습니다. 시편 127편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가정을 바로 세우려고 노력해 보신 분들이라면 이 말씀에 100번 공감하게 될 것입니다. 내가 목소리를 높인다고 해서 가정이 바로 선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다툼이 생길 때가 더 많습니다. 좋은 말을 많이 한다고 해서 가정이 바로 서질까요? 오히려 잔소리로 힘들어할 때가 많지요. 무조건적으로 가정을 위해 희생하고 섬긴다고 해서 가정이 세워지는 것도 아닙니다. 때로는 그 희생이 당연한 것처럼 여겨져서 오히려 상처받고 아파하는 일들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가정의 주인 되실 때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권위가 바로 서게 되는 것입니다. 부모는 자녀를 사랑하고 또 자녀는 부모를 공경하는 그 거룩한 말씀이 이 가정의 영적 권위로 우뚝 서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부모는 자녀를 자신의 말로 고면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으로 격려하고 기도합니다. 거기에 진정한 영적인 질서가 부어지는 것이지요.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를 하나님 안에서 존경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족 구성원들 모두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순종하며 살아가는 삶, 예배를 세우는 가정, 거기에 에덴의 축복이 부어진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서로 돕는 축복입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의 관계를 돕는 배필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서 돕는다는 것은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일방적으로 돕는 것은 아니지요. 서로가 서로에게 도와주는 헬퍼의 관계를 가진다는 말씀입니다. 에덴의 가정이 행복할 수 있는 비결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지요.
성경 말씀은 아담은 아담대로, 하와는 하와대로 서로 다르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서로 다르기에 오히려 돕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지요. 그러니 서로가 서로를 도와줄 때에 가정의 행복이 선포된 것입니다. 우리 가정에도 가족들 모두가 서로 돕는 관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저마다 특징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외향적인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내향적인 사람이 있지요. 또 이성적인 사람이 있는가 하면 감성적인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게 저마다 다른 사람들이 함께 모여 살아갈 때에 자신만의 기준이 옳다고 이야기하면 그때부터 다툼과 불행이 생겨납니다. 외향적인 사람은 내향적인 사람을 바라볼 때에 소심하다고 비판하지요. 또 내향적인 사람은 외향적인 사람을 바라볼 때에 너무 무례하다고 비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서로 돕는 관계가 되면 달라집니다. 외향적인 사람에게서 용기를 배울 수 있습니다. 내향적인 사람에게서 세심함을, 배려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돕고 살아갈 때에 그 공동체와 가정에 하나님의 행복과 기쁨이 넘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명절은 바로 이 서로 돕는 것을 연습할 수 있는 좋은 시간입니다. 축복의 말로 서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격려의 말로 서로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또 서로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것, 그것이 돕는 방법입니다. 또한 오랜만에 집에 온 사람이 있으면 잘 왔다고 환영해주고 안아주고 축복해주는 것, 진정한 환대야말로 큰 도움이 될 것이지요. 함께 모여 식사를 하는 가정들도 있습니다. 그때에 요리하는 것, 정리하는 것 누구에게만 맡겨두지 마십시오. 서로가 서로에게 손이 되어주고 발이 되어주고 함께 도와준 그 기쁨 결코 놓치지 않는 그런 돕는 은혜가 우리 가정 가운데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 허물을 덮어주는 축복이지요. 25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두 사람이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니라. 부끄러움을 몰랐다는 말이 아니겠지요. 그렇게 뻔뻔했다는 말이 아닙니다. 서로에게 감출 필요가 없었다는 것이죠. 왜 감출 필요가 없었을까요? 완벽해서? 그건 분명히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 안에서 서로를 인정하고 허물을 덮어주는 관계였다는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라고 왜 부족함이 없었겠습니까? 서로에게 약한 점이 있으니 그래서 돕는 배필이 된 것이지요. 그런데 돕는 배필이라는 것이 서로 도움만을 주고받는 그런 거래관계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서로의 연약함도 허물도 덮어주고 때로는 눈 감아주는 것이지요. 또한 서로를 있는 모습 그대로 받아주는 것, 그게 부끄러워하지 않을 수 있는 비결이었다는 것입니다. 가정이 편안하고 고향 같은 이유가 있다면 바로 이것 아닙니까?
집에서는 격식을 갖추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옷을 차려입지 않아도 괜찮고 때로는 여기저기 벌러덩 드러눕고 또 흐트러진 모습을 보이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래도 마음이 편안하지요. 그 이유는 이 자신을 그대로 드러내어도 사랑으로 용납해 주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우리의 사랑에는 한계가 있다는 점이 바로 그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사랑만으로 서로의 허물을 덮어줄 수는 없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덧입어야 합니다. 주님께서 주신 사랑이 아니고서야 어떻게 서로의 허물을 다 덮어주고 넘어가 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그만한 대단한 인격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 안에서 사랑하기에 힘써야 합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기에 힘써야 합니다. 오늘 이 명절의 시간, 주님 안에서 사랑할 수 있는 좋은 시간입니다. 주님 안에서 사랑할 수 있는 귀한 시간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새해를 시작하는 구정명절 함께 모여 예배하는 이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신 줄로 믿습니다. 또한 바로 이 자리가 주님의 축복을 선포하고 또 서로를 도와주고 서로의 허물을 덮어주는 그런 은혜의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 안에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에덴과 같이 복된 가정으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거룩한 은혜를 누리는 우리 온 가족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과 은혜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26년 새해에 또 새로운 구정명절 우리 온 가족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배하는 모든 가정마다 주님의 사랑으로 다스려 주시옵소서. 예배하는 모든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 주시옵소서. 부모에게는 영적인 지혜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자녀를 향하여서 기도하는 모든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시고 그 축복의 한마디 한마디가 주의 말씀에 근거된 축복되게 해주시옵시고 그로 인하여서 그 말씀이 이 땅에 온전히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축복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약속에 있는 계명이라 하셨습니다. 이 땅에서 주님 안에 잘 되고 또 장수의 축복, 생명의 축복 누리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을 함께 모여서 또 부모의 말씀을 경청하고 존중하며 나갈 때에 그 가운데 주어지는 주의 귀한 사랑과 감동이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안에서 살아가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복된 시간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론 지치고 힘든 가족들이 있습니까? 위로의 시간 될 줄로 믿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주님의 축복의 입술 되게 하시고 사랑의 손길 되게 하셔서 그 아픔과 연약함들을 함께 돌보아주고 보듬어주고 안아주게 해주시옵시고, 그 속에서 주님이 주시는 거룩한 사랑과 기쁨으로 회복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가정 에덴의 축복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가족으로 불러주시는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철에 봄바람 불어 잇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